여러분, 이거 진짜로 간단하면서 가성비가 끝장이 납니다. 간식으로 술안주로 이만한 게 없어요. 먼저 코팅될 웍을 준비해가 식용유를 넉넉하게 4스푼 정도 20g을 부어주고 불을 중약불, 중약불로 올리가 기름을 뜨실가 준 다음에 떡은 쌀떡, 무조건 쌀떡으로 350에서 400g을 던져 넣어줍니다. 두꺼운 떡보다는 요래요래 얄부리한 쌀떡으로 해주는 게 맛있습니다. 그러고 아들을 골고루 섞어가면서 떡 표면에 기포가 뽀슬뽀슬 생기고 떡 속은 말랑말랑해지면서 겉바속촉하고로 대략 3, 4분을 튀겨줄 기라예. 아들 기름에 튀구다 보면 요래요래 떡에 전분기 땜시 아들이 철대반죽으로 들러붙기 시작할 거지만 걱정 마이소. 우리에게는 마지막에 커다란 한 방이 있습니다. 그거는 난주 알카드리고 하나하나 다 잡아 뜯으려고 하면 정신건강에 해로우니까 뭉탱이가 너무 심하게 지가 있는 아들만 적당히 뜯어주면서 요래요래 떡들을 디비가면서 4분 정도를 튀겨주면 겉바속촉한 떡튀김이 완성이 될 기라예. 임마 이거를 키친타월에다가 올리가 기름기를 살짝 빼가 양심의 가책을 아주 좀에만 덜어내준 다음에 한 2, 3분 정도를 가만 놔두가 한 김을 식하가 손으로 만지도 내 손이 견딜 정도로 식었으면 위생비닐을 갖고 와가 아들을 걷다가 다 때려 넣어주시고 오늘의 핵심 포인트 임마 이거를 데리고 옵니다. 이거는 일반 마트나 식자재 마트에 파는 건데 롯데리아 양념감자나 회오리 감자에 뿌려 먹는 딱 그 맛이 나는 가루입니다. 임마 이거를 숟가락으로 퍼가 한 스푼에 10g씩 두 스푼 총 20g을 던져 넣어준 다음에 봉다리를 오물차가 아들을 고마셀이 미친듯이 섞어주이소. 요래하면 달라붙은 아들이 떨어지면서 그 사이로 치즈가루가 묻어가 알아서들 잘 떨어질 기라예. 요즘 우리 1, 2호기가 요맛에 폭 빠지가 시도 때도 없이 티가 내는 제가 지은 이름 치즈떡 버무리. 이 가루는 후라이드 치킨 먹다가 짭짤한 게 땡기면 뿌리면 또 괜찮고 햄버거를 사다 먹다가 양념감자가 생각나면 감티에다가 뿌리면 도 겁나 유용합니다. 맛있고 라령해 보이소.